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 목사입니다. 어, 오늘도 잊지 않고 날마다 기막힌 새벽 찾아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베드로전서 오 장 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아멘. 어, 이천일 년도에 높은 뜻 숭의교회를 개척했습니다. 어, 개척을 준비하면서, 어, 제가 기도 많이 하고, 어, 씨름했던 주제는 좋은 교회였습니다. 좋은 교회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좋은 교회에 대한 욕심을 가지니까 어려웠습니다. 좋은 교회가 무엇인지 딱 이렇게 정의가 되지를 않았습니다. 꽤 여러 달을, 어, 고민하고, 어, 고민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하나님이 주셨던 해답은 하나님이 주인이신 교회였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베드로의 신앙 고백 위에 예수님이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말씀하셨는데 거기서 답을 얻었습니다. 예수님이, 어, 신앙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시는데 그 교회는 반석 위에 세운 교회, 다시 말해서 좋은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높은 뜻 숭의교회는 하나님이 주인이 되신 교회를 목표로 세워졌습니다. 제가 천구백구십구 년 생사를 건 교회 개혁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리고 그 책에 있는 대로 한번 목회하려고 하다가 많은 어려움을 겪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사람이 자꾸 주인이 되더라고요. 교회가 커지다 보니까 목사가 주인 노릇하는 교회, 장로님들이 주인 노릇하는 교회, 연보 좀 많이 했다고 주인이 된 교회, 오래 다녔다고 주인이 되는 교회, 교회가 점점 점점 하나님이 주인이 되지 않고 사람이 주인이 되는데, 그러면서 교회는 타락하기 시작했고 교회는 본질을 잃어가게 되어서, 어, 하나님이 주인이 되시는 교회가 되려면 사람이 주인 노릇하는 것을, 어, 개혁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큰 지방에 제법 큰 교회 집회를 꽤 오래전에 갔었습니다. 설교하러 다녀 올라갔는데, 어, 눈에 거슬리는 것이 있었어요.
어, 장로님들만 위한 따로 예배석이 있더라고요. 벽돌로, 까만 벽돌로 이렇게 조금 높게 박스를 <laughs> 만들고 그 위에 책상 놓고 팔걸이 의자하고 그렇게들 앉아들 계시더라고요. 어, 제가 설교하기 전에 그거 부수시라고 그랬습니다. 이 교회는 저거 부수시기 전에는 부흥 없다고 아주 큰 소리를 쳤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은혜와 물은 낮은 곳으로만 흐르는 법입니다. 여러분, 높아지려고 생각하면 내가 장로요, 내가 목사야 해서 그런 계급의식을 가지면 그는 신앙에서 멀어집니다. 그 사람만 신앙에서 멀어지면 좋은데 교회가 힘을 잃게 됩니다. 아, 여러분, 교회가 점점 커지면서 어, 교회 직분이 계급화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것을 무슨 사회적인 출세의 개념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어, 장로가 되려면 일억을 내야 하는 교회까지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뭐 오천만 원 내는 교회도 있고요. 몇천만 원을 요구하는 교회들 있고요. 어쨌든 장로, 집사, 안수집사, 권사가 되려면 돈을 내야 하는 그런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었는데, 아, 여러분, 이건 교회 타락한 가장 전형적인 모습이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많은 돈을 내고 교회 직분을 맡게 되었으니까 그, 어, 그 대가를, 어, 높아진 그 권리를 주장하게 되겠고, 그러면서 교회가 나빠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여러분, 좋은 장로, 오늘 여기 장로는 요즘 시대의 목사와 장로를 다 포함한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 교회에 쉽게 말하면 그 지도자라고 얘기할 수 있는 목사와 장로들이 바른 목사관과 바른 장로관을 아는 일은 얼마나 건강한 교회를 위해서 중요한 일인지 모릅니다. 오늘 베드로는, 하나님은 베드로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런 목사, 이런 장로, 이런 교회 지도자가 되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좋은 장로는, 바른 장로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쁘게 자기의 직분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 직분을 맡아서 하는 일이 기뻐야 됩니다. 근데 무엇 때문에 기뻐야 되는가 하면 세속적이고 세상적인 욕망을 채워주기 때문에 기쁜 것이 아니라 그 직분을 제대로 잘 감당함으로 말미암는 그런 기쁨이어야 합니다. 저는 목회하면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교회 개혁한답시고 하다가 정말 죽는 줄 아는 것 같은 고통스러운 기간을 꽤 여러 해 보냈었습니다. 그래도 어, 너 다시 목사할래? 이렇게 하면 저 아마 두 번도 생각하지 않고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요, 목회는요, 고난과 고생만 있는 게 아니라 그것과 비교할 수 없는 기쁨과 보람이 있기 때문이에요.
어, 저는 이 생각을 했어요. 그 여자들이 애를 낳잖아요. 산통은, 어, 죽음과 같은 고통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여자들이 그 고통을 치르고 생명을 탄생시키잖아요. 처음에 아기를 낳고는 너무 그게 아프고 힘드니까 다시는 애 안 낳겠다 하는 생각을 하겠죠. 그런데도 또 낳거든요. 왜 낳는 줄 아세요? 너무 기뻐서. 아이가 너무 예뻐서. 아, 저도 목회도 그런 것이 아닌가 생각했어요. 예, 목회도 십자가 같은 것이 있고요. 고난이 있고요. 고통이 있어요. 다 있는데, 아, 그 고통은 그 목회가 주는 기쁨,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는 일이 주는 기쁨과 비교할 수 없어요. 그래서 장로가 되든 목사가 되든 할 때 그 직분의 본질이 주는 기쁨을 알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는 목사, 장로가 좋은 장로, 좋은 목사가 아닌가 싶었습니다. 두 번째 성경은 더러운 이익을 위하여 하지 말라 하는 말씀을 하셔요. 더러운 이익. 여러분, 교회 직분에 더러운 이익이 붙기 시작했어요. 아, 총회장 하겠다고 돈이 걸리고, 노회장 하겠다고 돈이 걸리고, 무슨 연합회 회장 하겠다고 돈이 왔다 갔다 하고, 그렇게 많은 돈을 갖고 하니까 또 부당한 이익도 챙기고, 이르는 타락한 가룟 유다와 같은 일들이 교회 안에 일어나게 되었어요. 교회 직분에 더러운 이익이 걸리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더러운 이익 때문에 장로가 되려고 하고 그것을 이용하는 사람들도 없지 않아 많아지게 되었어요. 참 슬픈 현실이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어, 저를 키워주신 목사님이 어, 제가 날기세하면서 한두 번 얘기했었을 것입니다. 다른 큰 교회에 담임 목사 청빙을 받으셨어요. 그때 아마 목사님은 마음이 좀 움직이셨던 것 같습니다. 아, 어, 교회 장로님들이 목사님 못 가시게 막으셨습니다. 선임 장로님이 목사님을 막으시면서 이렇게 얘기하셨다 그래요. 목사님 큰 교회 가면 생활비 올려들어서 가십니까? 목사님 가지 마세요. 우리 교회도 다음 달부터 생활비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때 우리 목사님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소시장에 묶어놓은 소는 부르는 사람에 따라 값이 올라도 가고 내려도 가지만 저 소시장의 소 아닙니다. 아, 제가 그 얘기를 이렇게 발견하고 얼마나 큰 감동을 받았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나도 평생에 목회를 할 때 소시장에 소노릇 하지 말아야지, 돈에 팔려다니는 사람 되지 말아야지 하는 생각을 했는데 그게 감동은 됐는데 지키기는 여간만 어렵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더러운 이익 때문에 목사 장로 하려고 하지 말아라. 어, 이 말씀도 우리가 마음에 새겨야 할 말씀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어, 하나 또 토를 달고 넘어갈 것이 있어요. 여러분, 더러운 이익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목사가 되었을 때 목사는 어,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생활비도 받고 생활하는 일-, 성직자이면서 생활인 아닙니까? 그럴 때 어, 목회자에게 지불해야 할 정당한 대가, 여러분 그것까지 에, 얘기하는 것 아닙니다. 어, 더러운 이익을 탐하지 말라 할 때 돈, 모든 돈을 정당한 대가를 요구한다거나 바라면 싹군 취급하는 풍조도 저는 잘못되고 위험한 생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당한 이익은, 어, 정당한 대가는 목회자에게도 지불하고 해야 되겠지만 더러운 이익, 옳지 않은, 어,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하나님이 주시지 않는 것에 대한, 어, 욕심을 부리면 여러분 그 교회는 타락한 교회가 되고 그 교회는 생명을 잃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말씀한 것이 주장하는 자세로 하지 말아라. 어, 주의 종을 잘 섬기면 복을 받고 주의 종을 괴롭히면 벌을 받는다. 뭐 아무 교회, 교회 장로 목사 괴롭히더니 차석으로 죽었대, 무슨 병으로 죽었대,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거는 조금 미신적인, 어, 말 같다 하는 생각을 제가 하곤 해요. 어, 교인들을 우리 목회자 장로들이 요즘 말로 가스라이팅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여러분 물론, 어, 그래서 목사 장로 존경하고, 어, 잘 섬기고 하는 일이, 어, 잘못된 일이 아니지만 여러분 그렇게 해서 무슨 큰 권력을 가진 것처럼 순종이 제사보다 나으니라 하고 다음 시간에도 얘기하겠지만 굴종을 강조하거나 굴종을 순종으로 가스라이팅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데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에게 섬기는 지도자상을 가르쳐 주었지 여러분 지배하고 주장하는 것을 가르쳐 주지 않았어요. 제자의 발을 씻기는 선생의 모습이 우리 기독교의 정신이 아닌가 이렇게 싶습니다. 이단 사이비 교주같이, 에, 목회자 노릇하려고 하는 교회도 더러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어, 주장하는 자세로, 왕 같은 자세로, 교황처럼 <laughs> 어, 그렇게 교황님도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인간이 이렇게 왕처럼 대접받고 그럴 때, 어, 교회가 타락하고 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양무리의 본이 되라.
목사와 장로가 되면 여러분 누구보다도 예수를 잘 믿는 사람이 되어서 여러분 군인들 유격 훈련할 때 숙달된 조교 얘기하지 않습니까? 숙달된 조교의 시범을 보고 유격을 하듯이 우리 목사와 장로는 예수 믿는 일에 숙달된 조교처럼 되어서 교인들이 우리 목사를 보고 우리 장로님들을 보고 나도 저렇게 예수 믿어야 되겠다 하는 목사 장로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좋은 목사, 저는 좋은 목사님, 좋은 장로님 만나는 축복을 받았어요. 그래서 정말 좋은 교회 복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천일 년 교회를 개척할 때 나도 그런 교회를 하고 싶다 하는 생각을 했어요. 제가 좋은 목사님을 만나서 복을 받았는데 저를 좋은 목사로 만나는 우리 교회 교인들이 복받게 해주세요 하는 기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가족 여러분들이 좋은, 어, 목사님, 장로님, 교회 어른들 만나는 축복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들도 다 교회 어른이 되고 지도자가 될 텐데 우리를 목사로, 우리를 장로로 만나는 우리 자손들, 우리 후손들, 후배들이 다 복을 받을 수 있도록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권해주신 처럼, 어, 권해주신 것처럼 정말 훌륭한 장로, 훌륭한 목사, 훌륭한 교회 어른들이 되어서 교회를 건강하게 하고 그 교인들이 복을 받게 하는 그런 삶 살아가는 우리 날기새 가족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날기새 가족들 참 좋은 목사, 참 좋은 장로 만나는 복을 받게 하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가족들은 다 좋은 목사, 좋은 장로가 되어 저들을 목사, 장로로 교회 어른으로, 어른으로 만나는 모든 젊은이들, 많은 교인들이 복을 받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 여러분 고맙습니다. 어, 좋은 장로들 만나는 복을 받으시고요. 무엇보다도 우리 날기새 식구들은 교회 좋은, 어, 어른들이 되셔요. 하나님이 바라고 원하시는 오늘 교훈하신 대로 그것을 따라 열심히 지켜서 여러분을 장로로, 여러분을 권사로, 여러분을 집사로, 교회 어른으로 만나는 젊은 세대들이 복을 받게 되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